농촌 어르신들은 비밀번호를 잊어버릴까봐 통장에 비밀번호를 적어놓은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점을 노리고 농촌 빈집을 상습적으로 털어온 삼십 대가 붙잡혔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모자와 마스크를 쓴 남성이 현금 인출기에 통장을 집어넣습니다. 태연하게 비밀번호를 누른 뒤 돈을 인출합니다. 서른세 살 박모 씨는 지난 십삼 일 전남 해남에 있는 일흔다섯 살 김모 할머니 집을 찾아갔습니다. 노령연금을 더 받게 해주겠다며 비밀번호가 적힌 통장을 받은 뒤 가짜 통장과 바꿔치기에 달아났습니다.
노령연금 더 받게 해준다고 통장 보여주라고 해서 통장 바꿔치기 해갔어요.
박 씨는 농촌 빈집에서 통장을 훔치는 등 지금까지 열다섯 차례에 걸쳐 이천여만 원을 가로챘습니다. 홀로 사는 노인들은 문단속을 제대로 하지 않고 대부분 통장 안에 비밀번호를 적어놓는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어르신들이 통장과 도장을 같이 보관한다는 점과 비밀번호를 통장에 기재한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박 씨는 훔친 통장에 비밀번호가 적혀있지 않으면 경찰이나 농협 직원 등을 사칭해 비밀번호를 알아내 돈을 인출했습니다. 경찰은 상습 절도 혐의로 박 씨를 구속하고 추가 범죄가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